안녕하십니까. 에셋 파티비입니다. 오늘은 청취자의 사연을 받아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제 퇴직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벌써 이 년 전 일이긴 하지만 그때의 기억은 아직도 제 머릿속에 생생합니다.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느 날 제 개인적인 실수로 갑작스런 퇴직이 결정되었습니다. 나름 회사에서 평탄하게 생활하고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갑작스럽게 징계위원회가 열렸고 인사팀에서는 퇴사를 하면 별도 징계를 주지 않겠다고 제안하여 저는 적극적으로 퇴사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 선배 및 동료들과 이야기를 나눴지만 그분들이 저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은 별로 없었습니다. 회사를 나오던 날 동료들에게 인사를 하고 사원증을 반납하고 회사 정문을 나서던 날은 죽을 때까지 잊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곳에 처음 입사했을 때 청운의 꿈을 안고 들어왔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나갈 날을 맞이하니 만감이 교차하였습니다. 이곳에서 이십 년을 넘게 근무했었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울컥 나왔습니다. 퇴직 다음 날부터 집에 머물러 있는 모습을 보며 중학생인 아이들이 신기한 듯 엄마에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아빠는 요즘 왜 회사 안 가요? 애들 엄마도 아이들에게 아빠는 이제 회사 잠시 쉬어라고 짧게 답변했습니다. 예전 회사에 근무 중일 때 아이들은 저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아빠가 다니는 회사가 땡땡이야? 라고 물어보면 그래, 아빠 회사는 땡땡이야 라고 자랑스럽게 답변해주곤 했는데 더 이상 그런 이야기를 해줄 수 없어 슬펐습니다. 퇴직 후 아내는 저에게 아무 걱정 말라고 말했지만 얼굴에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그동안 아이들만을 돌보는데 집중했는데 이젠 뭐라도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는지 저 모르게 일자리를 알아보는 눈치였습니다. 죄인이 된 것 같았습니다. 그런 상황이 너무 싫었던 것일까요? 전 홀로 고향인 부산으로 내려갔습니다. 회사를 다니는 동안에는 고향에 가면 그곳은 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었지만 퇴직한 상황에서 고향도 저에게 별 위안이 되지 못했습니다. 또한 친구들도 정작 저에게 별 도움이 되는 것은 없었습니다. 고향에 계신 연로하신 부모님께 퇴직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겉으로는 걱정 말라고 큰 소리를 쳤지만 제 말을 들은 부모님도 걱정하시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고향 근처 바닷가에 바닷물을 하염없이 바라보고 있자니 내가 쓸모없는 인간으로 생각되어 몹쓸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어린 아이들이 생각나 얼른 고개를 흔들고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다시 집으로 올라와 어찌어찌하여 여섯 개월 만에 작은 회사에 면접을 보게 되었고 최종 합격이 되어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대기업을 다녔었기 때문에 직책은 한 단계 상승해서 입사를 했습니다만 가장 큰 것은 연봉 차이였습니다. 한 단계 낮았던 급여와 비교를 해봐도 턱없이 작았습니다. 그래도 일을 할 수 있다는 사실에 위안을 삼자고 스스로를 독려하였습니다. 그동안 저는 대기업에서 일해왔다는 자부심과 약간의 자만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작은 회사에서 일하면서 그런 생각은 우산이었고 대기업에서 근무하는 동안 제가 얼마나 온실 속의 화초로 자랐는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회사를 다닐 때 스스로 일을 잘하고 능력이 있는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곳에 와보니 대기업에서의 능력이라 생각했던 것들은 정작 쓸모가 없었습니다. 또 이전 회사에서 나와 함께 시간을 보냈던 평생 함께 할 것 같았던 동료 친구들이 더 이상 연락되기 힘들었습니다. 회사 관련 정보 수집을 위해 처음 한두 번 연락은 가능했지만 여러 차례 반복되자 이제 그들도 제 연락을 받는 것을 부담스러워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중소회사 사장님 곁에는 항상 아부를 떨며 저를 경계의 눈초리로 일거수일투족을 관찰하는 박힌 돌들이 있었습니다. 나중에 들은 얘기지만 다른 임원들이 사장님께 제 뒷담화를 해서 제가 사장님의 눈밖에 난 사실을 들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입사한 지 여섯 개월도 안 돼서 그 회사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큰 문제는 대출 융자를 받은 것이 있는데 은행에서는 제가 퇴직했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았는지 대출 상환 통보를 받았습니다. 왜 사람들이 퇴직금을 연금으로 전환하지 않고 일시금으로 받는지 그때 알았습니다. 퇴직금으로 대출금을 상환하자 제 수중에는 다시 현금이 거의 없어져 버렸습니다. 전에 제가 시간이 나면 아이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야겠다라고 생각했지만 애들도 이미 어느 정도 커버렸기 때문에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보다 아이들을 키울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일자리가 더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퇴사를 하면서 뼈저리게 느낀 것들을 몇 가지 말씀드립니다. 첫째, 작은 기술이지만 여러 가지 실용적인 일을 많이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대기업에서 배웠었던 업무는 부분적이고 작은 회사에 적용하기에 부적절한 경험들이 많았습니다. 즉 부분적인 조각의 업무보다는 업무를 전반적으로 이해하고 또한 실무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이 더 중요했습니다. 두 번째, 영업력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보면 대기업 회사의 뒷배로 거만해져 허리가 꿋꿋했던 저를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 회사에 그늘이 없어지니 보잘것없는 한 남자가 쓸쓸히 서 있는 것만 보였습니다. 지금은 뭐든지 유연하고 겸손하게 대하는 태도 변화가 일을 할 때 필요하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직에 있을 때 적을 만들면 안 된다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제가 퇴직하고 직장을 알아보던 중 우리 회사와 거래하던 중견 회사에 입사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입사 여부가 어느 정도 진행되었고 마지막 단계에서 인사팀에서 평판 조회를 하던 중 저를 알던 한 직장 동료에게 평판 문의가 왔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와 업무적으로 대립적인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라 그동안 여러 차례 다툼이 있었고 그래서인지 저에 대한 평판을 나쁘게 했다는 후문이었습니다. 결국 그 거래처 회사에 입사하지 못했습니다. 만약 동료가 저에 대해 좋은 평판을 했었더라면 저는 거래처 회사로 갈 수도 있었습니다. 지나고 나서 회사에서 동료들과 좋은 관계를 만들고 유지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뒤늦게 후회지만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꼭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문득 한 선배가 생각났습니다. 그 선배는 저보다 먼저 퇴직했지만 회사를 다닐 때부터 엠비에이 과정을 공부하고 영어 공부를 꾸준히 하는 등 미리 제이의 인생을 준비해 왔었습니다. 그래서 자발적으로 회사를 나가 영업 총괄 담당자가 되었고 대기업에 있을 때보다 더 많은 수입과 능력을 인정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서야 왜 제가 그렇게 준비를 하지 못했나라는 후회와 제가 이곳에서 평생 있을 거라는 착각을 가지고 안일하게 생각해 왔었던 점이 아쉬웠습니다. 다른 분들께 조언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평생 대기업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가지 별도의 능력 개발 및 퇴사 준비를 지속적으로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여러 이유로 내 상황이 바뀌더라도 바뀐 상황에 대해 빨리 대처해야 하고 긍정 마인드로 뭐든 적극적이고 임하는 자세를 가지라는 조언해주고 싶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